그 다음 태어난 게 원죄인 이유가 뭐야? 그러면은 내 부모님도 조상의 죄 때문에 그 죄의 피가 몸 안에 있거든. 죄의 피가 몸 안에 있죠? 거기에서 원죄가 몸 안에 있죠? 그럼 여기에서 이제 젖먹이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조상의 죄와 죄의 피와 나의 원죄의 피가 아이한테 먹이는 거야. 그럼 걔가 영양분 쭉쭉쭉쭉쭉 빨아서 자라나면 어떻게 될 것 같아? 그 죄가 그대로 연결되는 거야. 그렇다고 해서 분유를 먹이면 더 큰 죄지. 무슨 말인지 알아요? 얘 이해를 못할 거야. 왜 그러면 분유는 원죄지? 자, 사람은 본디 뭘로 태어나? 어머니가 배에 품죠. 뱀을 품은 상태에서 원죄가 왜 시작돼? 하나님의 아버지께서는 여러분들한테 축복을 줬습니다. 어떤 축복? 부모가 죄가 있어도 그 자식의 죄는 그 자식의 죄가 따로 가야 된다. 이렇게 했는데 부모님이 무지하면 어떤 결과를 초래하냐면 임신을 했는데 족발 먹고 싶어. 이렇게 하고 족발 먹어. 그럼 족발에 부정한 게 아기가 엄마 thank you, 먹는다고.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모자라서 족발 먹으니까 맥주가 땡겨. 그럼 맥주 먹어. 그러면 얘가 아기도 부정한 거 이렇게 많이 찔찔해 하고 먹어. 신세계야 이러면서 먹어. 그러면 또 거기에서 그것도 모자라갖고 돈가스도 오빠 돈가스 막 먹는 거야. 이러면서 막 조상 때부터 지은 죄의 피가 아이한테도 들어가면서 죄악이로다 하면서 두 팔을 거고 또 어떻게 돼요? 여자분도 같이 들어가잖아. 더 부정해지도다 이러고 있다고. 그래서 태어나자마자 아기가 분노해가지고 나 장난감 안 사줄 거야? 안 사줄 거야? 이러는 거야. 이해가 좀 되세요? 그 죄가 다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승질나고 안 일어나? 안 일어나? 그러면 이제 어저께 돈가스나 이제 돼지고기나 족발이나 뭐 어쨌든 부정한 걸 또 먹다 치면 안 일어나! 너 어떻게 돼? 아이한테 그냥 정신적 쇼크가 오는 거야. 왜? 애는 아무것도 모르거든. 그렇다고 해서 안 때리면 또 안 때리는 대로 분노가 발동돼. 에휴, 안 때렸음. 나의 행동에 제약이 없음. 기다리셈. 내가 진정한 아들의 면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간다. 이해하시면 되세요? 그렇게 가는 거야. 그런데 그 상태에서 나라법을 딱 배우니 나라법은 또 얼마나 부정해. 이해가 좀 되세요? 그러면 그 교육을 보면서 띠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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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부모님이 이제 애 안 울리려고 뭐 하고 있어요? 뭐 드라마, 뭐 영화, 뭐 만화. 만화는 얼마나 부정해. 만화도 요즘 부정한 거 많아요. 근데 어쨌든 그리고 게임. 게임 같은 거 막 하면 아이가 막 예수님이 말하는 계명을 다 어기는 거야. 뭐라 그랬어? 생각으로도 죄라 그랬는데 이때는요 민감해요. 예민해요. 오감, 육감 이거 되게 민감한 시기인데 아이가 어떤 캐릭터를 딱 죽이는 느낌을 한번 딱 받으면 어떤 결과를 초래하냐면 찌릿찌릿한 게 느껴져. 그 맛에 더 열심히 하면 얘 이제 상태 가면 폭력적으로 바뀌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세요? 그러니까 요즘 여러분들이 휴대폰 이런 거 애들 보는 것도 제한 거는 거 아니야? 그래서 휴대폰을 제한 걸 게 아니라 시청할 걸 제한 걸어야지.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아이한테 조기 율법 교육을 시켜야지. 이해가 좀 돼요? 뭐가 나쁘고 뭐가 기다 이런 순수한 걸 가르치던가 아니면은 뭐 유교 사상을 가르치던가 아니면 뭐 좀 제대로 된 걸 가르쳐야 되는데 아이한테 그냥 프리로 그냥 아무거나 네가 보고 싶은 거 봐, 게임하고 싶은 거 해 라고 하니 아이들이 어떻게 자라?
그리고 나서 학교 가면 학교 가면 또 얼마나 자율성으로서 사람을 타락시켜. 딱 이런다고. 이 옷이 뭔지 아는가? 샤넬이다. 이러고 있어, 학교에서. <laughs> 이건 무엇인지 아는가? 루이비통이다. 너와 나의 계급 차이는 위아래 서민은 내 앞에서 기어라 이런다고. 그러면서 또 누구는 멋있게 딱 들어와서 난 누군지 아는가? 이 학교의 <laughs> 대표다. 그러면 거기서 대빵에 오셨습니까? 하면서 학교에서 이러고 있어. 그러니 학교에서 뭘 배워 애들이? 토라 율법을 배우는 게 아니라 이거는 무슨 통치자의 권능의 세계를 깨닫고 있어. 통치자 권능의 세계. 아, 돈이 많으면은 이런 이익이 있고, 이렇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지 저 왕권 자리에 같이 앉을 수 있는가? 그러면 이제 왕권에 있는 애들은 그러지. 내가 미쳤다고 네 애를 왕권에 앉히겠는가? 너하고 좀 즐기다가 버려주마. 이렇게 생각을 갖는다고. 그러면 이제 버림을 받으면 어떤 생각이 들어? 아, 이게 진정한 상류층과 서민의 차이점인가? 이러면서 깨달으면서, 지 주제를 파악하게 하면은 어떻게 돼, 사람이? 자존감이 내려가죠? 이게 형제자매의 사랑이야? 형제자매의 분란이지. 왜 분란이야? 나중에 가면은 쌓일 거거든. 신문 보면서 이래서 통치자 죽어야 돼 이럴 거라고. 그러니 그 상태에서 이제 선지자가 와서 통치자야, 니들의 죄악을 아느냐? 그러면은 그게 이제 보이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니까 이제 정부가 통치자가 오씨, 야 괜히 괴롭혔다. 야, 지금이라도 우울증 걸린 애들 고쳐준다 그러고 지금이라도 살기 어려운 애 도와준다 그래. 이게 지금 가는 거야. 그러면 이게 도와주는 것도 떡 던져주는 거라고. 떡. 이게 던져주는 게 결국 무슨 돈인데. 그거를 아버지 입장에서 봐봐. 웃긴 거야. 왜? 이런 똑같은 삶을 가진 사람이 열심히 일해. 세금 내. 네, 그럼 이거 5천만 명 중에 한 3천만 명이 낼 거 아니야. 내면 너희 돈 쌓였지. 이 돈 딱 한 줌 줘. 그 다음에 똑같은 애한테 야, 너 우울증 걸렸다며. 이 돈 받아. 그럼 이 돈이 결국 지가 똑같은 사람이 벌어다 준 돈인데 은혜는 정부한테 받아. 나의 주여, 저를 도와주시나이까 이러고 있어. 거기에서 이제 목사가 거기서 그치? 바울님이 말한 통치자의 사랑이야 이러고 있으면 와, 나의 주여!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한테 권능을 준 줄 알아. 무슨 말인지 아세요? 그냥 이 시스템을 이해 못하면 놀아난다고. 시스템을 알아야죠. 그런 걸 볼 때마다 하늘은 뭘 느끼냐면 아니 율법대로만 하면 그런 인생 안 살아도 되고 오히려 훨씬 나은 삶과 여러분들이 빚 없이도 살고 오히려 누릴 혜택이 그냥 쭉쭉 빵빵인데 여러분들이 거기에 속아나는 거예요. 정부가 지금 서민정책이라든지 무주택 지원이라든지 이것도 교묘하게 만들었지만 자세히 보면 여러분 노예화 시키는 거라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결국에 그거 산다고 해서 뭐가 얻어져? 심사는 얼마나 꼼꼼해. 여러분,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가 나라를 운영하면 기름진 땅은 다 씨가 마를 거예요. 여태까지 이들이 개발한 거 봐요. 자연 위주예요? 율법주의예요? 아니에요. 지들의 법대로만 가는 거야. 허점은 투성이야. 칠 거는 너무나 많고. 근데 저는 일단 여러분들한테 성경적으로, 성서적으로부터 깨우침을 먼저 주려고 가는 거예요. 이해가 좀 되십니까?